해가지고 이제.
아이씨, 떨려. <laughs> 제발, 제발, 도영아. 정훈아, 도영. 테일이다. 아, 근데 귀여운데 난 테일이 좋아.
응.
일단은 그리고 도영이가 아니라 좀 아쉽긴 한데 테일이 좋아 그래도. 숨어야지.
그래. 힘내들어 모두.
아, 똑같은 게 나오네.
그러니까.
테일이 두 장이네.
저것도 안 보다.
이거? 일단 이거.
아, 저건 안 된가?
오! 오, 정준이다. 어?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오늘의 콜북깡. 결과는 이렇습니다.
도영이 나올 거라 착각하며 쌤의 호구는 또 지갑 문을 열었다.
으아, oh my god. 테일이 세 개다. 괜찮아요. 죄송해요. 괜찮아요. 아, 몰라, 안 상관. 아, 이 도박 너무 짜릿하잖아요. 아, 진짜 일단 돈 많이 벌겠다. 우와! 우와! 제발! 도영이 나오면 더 좋고.
아, 제발. 종이 나오면 저걸 수도 있어요. 네?
아, 울게요. <laughs> 무슨 충만한. 오늘의 오프깡 끝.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아, 당연히 한 개 더 할 줄 알았는데.
가자.
아, 무조건.
한 개는 나오겠지 해가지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보고 올게.
와, 와, 잠깐만.
와, 진짜 대박이야. 방금 완전 리얼 리액션이었어.
와, 진짜. 야, 내가 오늘 이것 때문에 지금 당장 아, 미쳤다. 5개를 샀다고, 5개를.
뭐 나왔어?
이거 저한테 안 사실래? 이거 저한테 안 사실래? 도영 두 개. 와, 아, 진짜 손이 벌벌 떨리네. 와, 진짜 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왜 가져? 오케이.
감사하다도 안 하고 이게 다 언니 빌드업이었던 거야.
진짜. 진짜. 안 그랬으면 안 샀다, 진짜.
내가 잘 사준 거예요. 개부럽다.
아, 오늘도 얘들. 한 번 더 가자. 자, 찍어봐. 아, 자, 한 번 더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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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 미안, 다시 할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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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뉴맨 나올 것 같은데.
우와!
와, 진짜 좋은 거 진짜.
우와, 잠깐만, 와, 진짜, 진짜. 야, 잠깐만. 야, 나 행복한데?
운다, 운다.
<laughs> 행복한데? 와, 지금 도형 겁나 많아. 겁나 행복해. 아, 힘들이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구경꾼 3.
또 조용인데.
아, 도형
너무 많은데?
에어손. 마지막을 외쳤습니다, 그녀는.
과연 그럴까요?
과연. 이건 어떻게 지?
응?
털러? 와, 이제 털러 털러.
아, 철러 징그럽다.
아, 바보였네.
다급하다. 제발, 제발, 제발. 흥분한 손놀림을 봐라.
어딨어?
어딨어? 제발, 제발.
어디 갔지?
아니다, 아니다.
왜 손을 떠는 거야?
어, 있어, 있어.
어머, 어디가?
어머, 어디가?
침착. 콜 깨졌어. 어머, 콜북을. 콜북. 어머, 어떡해, 콜북 깨졌어.
와, 내 손 떠는 거 봐.
나 손 한, 코프대 손 한 번 떨어주실게요. 아, 대박이다. 내가 사기 잘했다니까.
아, 내가 살아있지. 사도 사줄까? <laughs> 어, 사도. 나는 산 거.
오늘 한번 먹어줄게요. 오늘 오프깡 성공!
NCT 화이팅!
NCT 화이팅! 우후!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오프깡 소감 어떠신지요?
되게 신기했어요.
<laughs> 어떤 부분이요?
그렇게 즐거워할 줄 몰랐고. <laughs> 약간 되게 신기해서 그냥 처음 접해보는 것들이라서 모든 게 신기했어요.
다음에 또 따라와 주실 건가요?
생각 좀 해볼게요.
왜요, 왜요?